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일주일 만에 찾아뵙습니다. 이번 주에는 일주일간의 다채로운 저의 삶과 그다음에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이제 늦가을, 이제 겨울이죠. 이제 겨울인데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감성적인 것을 준비했습니다. 피아노 연습을 하는 모습을 저번 주에 한번 찍었습니다. 학교에서요. 네, 한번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도 하고 있구나. 한번 이 감성적인 겨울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한번 저의 다채로웠던, 이번 주는 굉장히 다채롭습니다. 다채로웠던 삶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오늘은 사진이 굉장히 많네요. 저번 주가 저한테는 굉장히 다채로운 주였습니다. 하루하루가 그냥 천당과 지옥을 그냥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주가. 네, 요 학생이 이제 저한테 <laughs> 편지를 준 학생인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와요. 제가 이제 체육과 도덕을 이제 아이들을 가르쳐요. 3학년하고 6학년이요. 그래서 이런 말. 선생님도 우리를 가르쳐 주시면서 힘든 일도 있고 속상한 일도 또 짜증나는 일도 <laughs> 많으셨을 텐데 그냥 항상 웃는 얼굴로 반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실은 엄청 괴롭죠. 사실 요 반 아이들이 굉장히 예의가 있어요. 보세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반 아이들이 너무 예의 없게 행동한 거 아니에요. 요 3학년 3반 아이들이 가장 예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꽝이다 꽝. 그 많은 반 중에서 항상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선생님께서는 참 너그럽고 좋은 분이세요. 아이들 알려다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런 마음 가끔 갖고 있는데 이런 게 잘 안 표출되네요. 그쵸? 많이 표출하고 싶습니다. 항상 죄송, 사실 제가 제 마음입니다. 항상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제 6학년 아이들 이제 진도를 다 나갔어요. 벌써 도덕 수업이 한 달 남았는데 도덕 수업이 끝났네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 할 게 없어서 이제 교과서에 이제 남북 평화 통일에 대한 포스터를 그려봐라 했는데 그중에 잘된 작품 제가 거기 붙여놨어요. 이제 시간 1시간밖에 안 줬기 때문에 색깔을 못 칠했습니다. 굉장히 잘 그렸죠? 그렇죠? 아주 그 아이들의 그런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빛나지 않았나. 은근 그림 실력이 좋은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도덕과 미술을 합친 수업입니다. 요거는 저번 주에 이제 학교 선생님들하고 같이 양고기를 먹었어요. 양고기 스테이크인데, 이거 호주산이라는데 맛있게 좋더라고요. 사장님이 옆에 오셔서 막 그냥 안 가세요. 저희들 학교에서 <laughs> 같이 잘라주면서 별별 얘기 다 하세요. 잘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번 주에 이제 학교에서 학부모님들과 같이 도마 만들기 했는데, 저희 그 담당 선생님께서 제가 이제 도마 만들기 관심 있다고 하니까, 아, 이번 주 하는데 꼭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쫄쫄 갔죠. 갔더니만 저만 남자더라고요. 다 학부모님들, 다른 선생님도 온다고 했는데 안 오셨더라고요. 저만 <laughs> 앞치마 두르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사실은 이 점심을 잘 못 먹었어요. 이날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언쟁이 있는 바람에 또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이걸 다 먹고 갔어야 되는데 다음 수업이 있는데 하도 그 앞 시간에는 이제 속을 쓰게 해서 이걸 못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돈가스를 이제 그래도 막 꾸역꾸역 두 개를 넣었어요. 넣었는데 와, 웬만한 경양식집보다 훨씬 낫습니다. 저희 학교 급식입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 그 돈가스. 아, 이걸 못 먹었네요. 마지막 세 번 거를 아쉽습니다. 하여튼 두 개를 그냥 꾸역꾸역 <laughs> 막 먹고서 다 시간이 막 뛰어갔습니다. 어쩔 수 없었죠. 그럴 일도 있더라고요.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한 1년에 한 번씩은 이걸 해야 돼요. 우리 이제 공무원이기 때문에 겸직 허가를 해야 됩니다. 법으로 또 정해져 있습니다. 이걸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년 단위씩 이걸 결제를 해서 이제 올리면, 교육청으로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면서 놀란 게 두 가지 놀랐습니다. 첫 번째, 제 구독자 수에 놀랬고, 점점 좀 많이, 올해 막 터지더라고요. 그다음에 월 평균 광고 33,000, 한 달에 33,000입니다. 이거 그만둬야 되는데, 이거. 제가 이제 노력한 거에 비하면은 이거는 뭐 아니죠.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 말했습니다. 왜 제가 광고 단가 낮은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날짜에서 제가 사인해가서 저희 교육청 교육장님한테 이제 보내면은 관련 그 담당 분께서 제 여기 유튜브에 들어오세요. 들어와서 이게 교육적인가 아닌가를 한번 확인해요. 확인하고서 다시 공문이 옵니다. 허가 났다고. 근데 이번에는 좋았던 게 사실 제가 이거 생각 못하고 있었습니다. 못하고 있었는데 그 작년에 그 담당자분께서 메일이 왔어요. 저한테 올해 왜 안 내시냐고 이거. <laughs> 그래서 냈습니다. 부랴부랴 냈습니다. 영상 수도 굉장히 많네요. 오늘 올리면 409가 되겠네요. 이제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뭐니 뭐니 해도 따뜻한 게 최고죠. 이건 저의 발의 그 보온을 유지하는 가시죠? 저희 동기들이 이걸 보고서, 제가 이제 이런 저희들 밴드도 있어요. 사진 올렸는데 무슨 할아버지냐고 <laughs> 저한테 노인네 신발. 아, 아니죠. 이거는 그거 떠나서 제발 따뜻한 게 낫죠. 그쵸? 너무 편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저번 주에 하루 신었는데요. 너무 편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발이 불편하신 선생님들은 꼭 이거를 사서 신길 바랍니다. 털입니다. 털. 이 털. 좋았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그 수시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날 이제 아침에 되게 일찍 갔어요. 아침도 못 먹고 그냥 6시 전에 일어나야 되죠. 일어나서 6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가는 길에 입장 거봉 포도 휴게소입니다. 여기가 옛날에 입장 휴게소였죠. 거봉 포도란 말 더 붙였더라고요. 여기 갔는데 김치찌개 같아요. 근데 얘가 완전 맛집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어른들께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입장 거봉 휴게소입니다. 거봉포도 휴게소 가서 김치찌개 한번 시켜보세요. 아, 저희 먹고서 아침에 와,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요게 이제 그 수시대학교죠. 저희 아이가 이제 수시란 게 6개 대학입니다. 6개 대학 중에서 이제 1차에 붙는 학교입니다. 순서대로 이제 근데 이 학교는 이제 최저 등급이 없는 학교입니다. 최저 등급이라는 것은 그 이번에 수능 봤잖아요. 수능 결과에 관여 없이 그냥 오직 수시로만 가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학부모님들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수시로만 이제 된 학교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시 점수를 봐서 이제 1차 합격된 사람들은 이제 오늘 간 겁니다. 오늘. 아니, 어제죠, 어제. 그래서 이제 이 학교 이제 이렇게 학교 이름 나오죠. 과학 갔는데, 그래서 이제 기념으로 찍었어요. <laughs> 너무 좋아서. 아, 그냥 좋더라고요. 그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이 대학교에 놀라웠던 게 연못이 있어요. 학교 안에 가운데. 와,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깊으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2m 된다 하더라고요. 이 앞에 전경을 보시면은 서울이죠. 저는 그 저번에 수학여행 갔을 때, 저번 수학여행 갔을 때 그 경주 월지, 동궁 월지를 보셨잖아요. 옛날에 말하면 이제 안압지죠. 저희들 또래는 안압지라고 했는데 동궁 월지 모습하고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동궁 월지처럼 이렇게 건물들이 호수에 다 이렇게 비치는 모습. 몰랐습니다. 제가 찍을 때 몰랐는데 제가 아까 전에 이걸 확인하면서 놀랐어요. 와, 여기는 멋있구나. 참 서울 분들 참 부럽습니다. 이런 공연장도 있더라고요, 지나가는데.
여기가 더 이제 동궁 월지 같은 모습 나오네요. 그쵸? 더 이 건물 이름 뭔지 모르겠습니다. 서울 분들 혹시 아시겠죠? 이 비친 모습. 아, 멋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바퀴 뺑 돌았어요. 한 20분 걸렸습니다. 저희 아이는 이제 면접 보러 갔고, <laughs> 저는 이제 한 바퀴 이제 20분 돌았습니다. 아, 역시 이제 큰일을 겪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걸 먹어야겠죠. 짜장면. 짜장면 그 앞에 있는 이 후문이죠, 후문. 그 대학교 후문에 짜장면 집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 집에 가서 홍콩 짜장면 집 가서 홍콩집 그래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맛있었습니다. 역시 또 기다리는데 또 이것만 게 없죠 또. 그래서 이제 거기 집에서 또 커피도 한 잔 마시고요. 아, 이거는 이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아이들 밥을 챙겨주는데 그 스프, 제가 스프를 좋아해요. 오뚜기에 나오는 그 소기 스프 있잖아요. 좋아하는데 이 스프는 폰테나인가 무슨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뜨거운 물을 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신기해서 맛도 좋아요. 그러니까 1분간만 이제 뜨거운 물 부어두면은 됩니다. 이런 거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찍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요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앱으로 제 휴대폰입니다. 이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서울 경부 터미널이네요. 터미널에서 청주 오는 버스를 이제 예약을 하고 시간이 나오고 좌석도 나옵니다. 좌석도 나오고 버스 회사 속리산, 또 속리산 고속이네요. <laughs> 서울인데 속리산 고속이네요. 그리고 버스비도 나오고 해서 이게 전쟁이에요, 전쟁. 예약하는 게. 그래서 미리 미리 앱으로 예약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버스에 딱 찍으면 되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면 저도 이제 버스 안 타보니까 잘 몰랐어요. 몰랐는데 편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이걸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소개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준비한 사진 다 끝났고 이제 피아노 연습 영상을 보셨습니다. 틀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한번 들어봐 주시면은 그냥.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지금 저와 같이 뭐 수시 면접에 대해서나 아니면 다채로웠던 저의 삶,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피아노 연습 영상 보셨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어느 댓글 보니까 이제 저희 영상은 저희 아이들 겁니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데 저보고 이제 뭐 하시냐는 댓글도 봤는데 뭐 하긴요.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하여튼 저희 학생들, 그다음에 학부모님들, 그 영상 보신 선생님들 건강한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